북한 권력층 사이에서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중심에는 현재 얼굴이 알려지지 않은 김정은의 부인이자 북한 최고의 실세 리설주의 언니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평양에서는 리설주의 행방이 묘연하다고 합니다. 도대체 지금 북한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국정원조차 경악을 금치 못한 북한을 뒤흔든 충격적인 진실을 지금부터 생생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이 계신 지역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반가운 마음으로 인사드리러 가겠습니다.
그 모든 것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평양 모란봉극장 무대 위에서 말이죠. 저는 박영희라고 합니다. 서른여덟의 나이에 모란봉악단 소프라노로 활동하고 있었어요. 남편 강민철은 평양의 대형 건설회사 지배인이었고 우리는 창광거리 과학자 아파트에서 살았습니다. 딸 수진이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러시아 모스크바로 유학을 떠났어요. 딸을 보내던 날이 생생합니다. 평양에서 비행기에 오르는 딸의 뒷모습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엄마 잘 다녀올게요. 딸은 그렇게 말하고 손을 흔들었습니다. 저도 손을 흔들며 대답했죠. 그래, 잘 다녀와. 공부 열심히 해. 하지만 그게 그렇게 오래 헤어지는 이별이 될 줄은 그땐 몰랐습니다. 딸이 떠나고 집이 너무 텅 빈 것 같았어요. 저는 빈집이 싫어서 연습실에만 있었습니다. 가을이 깊어지고 겨울이 왔죠. 평양 겨울은 정말 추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북한은 겨울이 혹독해요. 난방이 제대로 안 돼서 이불을 두 장씩 덮고 잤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 때도 어려웠다지만 요즘은 더 심한 것 같았어요. 남편은 러시아와의 건설 협력 사업 때문에 바빴습니다. 가끔 밤 늦게 들어왔어요. 전화를 받을 때면 밖으로 나가서 받곤 했죠. 뭔가 중요한 일인가 보다 했습니다. 저는 모란봉악단에서 합창단원으로 일했어요. 화려해 보이지만 사실 우리도 일반 주민들처럼 배급을 받아야 했습니다. 장마당에 가면 쌀값이 자꾸 올랐어요. 옥수수도 마찬가지였죠. 명절 때 김치 담그려면 배추 구하기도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당시 저는 체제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면서 평범하게 살고 있었죠. 모란봉악단에서 노래하는 것이 자랑스럽기도 했고요. 하지만 가끔, 아주 가끔씩 이상한 기분이 들 때가 있었어요. 이천이십이 년 봄이 왔습니다. 평양 전체가 들썩였어요. 김정은 원수님 집권 십 주년 기념식 때문이었죠. 우리 모란봉악단이 메인 공연을 맡게 됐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이게 제 인생을 바꿀 공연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아침 공연이 삼 일 남은 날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새벽 여섯 시에 연습장에 도착했는데 이상했어요. 김미선 동무가 보이지 않았거든요. 미선이는 언제나 제일 먼저 와서 발성 연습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말이죠. 다른 단원들도 하나둘 모여들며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일곱 시가 됐어요.
연습 시작 시간이었는데 단장님이 굳은 얼굴로 들어오셨습니다. 여러분, 앉으세요. 단장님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낮았어요. 김미선 동무가 연락이 안 됩니다. 집에 가봤는데 없고 짐은 다 그대로 있다고 합니다. 보위부에서 조사 중입니다. 연습실이 얼어붙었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북한에서 보위부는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한번 보위부에 끌려가면 돌아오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육이오 때도 이렇지는 않았다던데 우리 부모님 세대도 이런 건 못 봤을 거예요. 단장님이 저를 불렀습니다. 박영희 동무, 당신이 메인을 해야겠어요. 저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준비가. 단장님이 책상을 탁 치셨어요. 이건 명령입니다. 당중앙의 명령이에요. 그날부터 저는 미친 듯이 연습했어요. 아침 다섯 시에 나가서 밤 열두 시에 들어왔습니다. 목이 쉬도록 노래를 불렀죠. 남편이 매일 밤 따뜻한 꿀물을 준비해줬어요. 어느 날 저녁 남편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여보, 김미선 동무는 왜 사라진 걸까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남편이 주위를 둘러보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보, 혹시 들었는데요? 김미선 동무가 십오 호 수용소에 갔대요. 저는 손에 들고 있던 컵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정치범 수용소라는 말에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남편이 더 설명했습니다. 제목은 혁명가무 왜곡과 당의 은혜 배신이래요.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대요. 원수님이 미선이를 좋아하셨고 그래서 리설주 동지가 질투했다는 거예요. 저는 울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미선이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착하고 순수한 사람이었어요. 저한테 차도 타주고 동생처럼 챙겨줬는데 그런 사람이 수용소에 갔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저를 끌어안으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여보, 그래서 조심해야 해요. 당신도 원수님이 관심 가지면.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예쁘면 죽는 나라라는 걸, 노래 잘하면 죽는 나라라는 걸요. 원수님 눈에 띄면 끝이라는 걸. 하지만 저는 메인 가수가 됐어요. 이미 원수님 눈에 띄게 된 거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칠일 드디어 공연 당일이 됐습니다. 저는 새벽부터 일어났어요. 잠을 한숨도 못 잤거든요. 인민문화궁전 분장실에서 거울을 보니 낯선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 같았어요. 미선아, 내가 대신할게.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무대 뒤에서 커튼으로 객석을 봤어요. 수천 명이 앉아 있었습니다. 일열 정중앙에는 김정은 원수님이 계셨고 옆에는 리설주 동지가 단정한 자세로 앉아 계셨죠. 저는 눈을 감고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음악이 시작됐어요. 천천히 무대로 걸어 나가자 조명이 저를 비추는 순간 뜨거운 열기가 느껴졌습니다. 노래를 시작했어요. 첫 음부터 목소리가 떨렸지만 계속 불렀습니다. 두 번째 절에 들어가자 목소리가 점점 안정됐어요. 곡이 끝나고 박수가 쏟아졌어요. 저는 깊이 인사하고 퇴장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앵콜.
무대 옆에서 단장님이 손짓했어요. 한 번 더 하라는 신호였습니다. 저는 다시 무대 중앙으로 걸어가 두 번째 곡을 불렀어요. 이번엔 목소리가 더 안정적이었습니다. 곡이 끝났을 때 박수가 더 크게 터져 나왔어요. 객석을 훑었습니다. 남편이 보였어요. 창백한 얼굴로 저를 쳐다보고 있었죠. 그의 눈빛이 말하고 있었어요. 위험하다고, 우리가 위험하다고. 공연이 끝나고 삼 일이 지났습니다. 단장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좋은 소식이라며 당중앙에서 개인 연습실을 배정했다고 하셨습니다. 원수님 특별 지시래요. 연습실은 정말 좋았습니다. 피아노가 있었고 최고급 음향시설이 갖춰져 있었죠. 소파도 있었고 작은 냉장고도 있었어요. 북한에서 이런 시설은 정말 드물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쁘지 않았어요. 이건 선물이 아니라 감옥 같았거든요. 유월이 됐어요. 특별 의상을 제작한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며칠 후 의상이 왔어요. 비단 무대 의상, 다이아몬드 장식까지 달려 있었죠. 집에 가져가서 남편한테 보여주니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유월 중순이었습니다. 연습실에 가니 제 책상에 편지가 놓여 있었어요. 봉투를 열어보니 원수님 친필 편지였습니다. 박영희 동무의 가창력은 공화국의 자랑입니다. 앞으로도 인민을 위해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김정은. 눈물이 났지만 이게 기쁨의 눈물인지 공포의 눈물인지 저도 몰랐어요. 집에 와서 편지를 보여주니 남편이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여보, 너무 과해요. 개인 연습실, 의상, 친필 편지. 이건 정상이 아니에요. 그날부터 집 앞에 검은 세단이 나타났습니다. 보위부 차였어요. 이십사 시간 감시가 시작된 거였죠. 칠월이 됐어요. 당 창건일 기념 공연이 있었습니다. 공연 당일 김정은 원수님이 일열 정중앙에 앉아 계셨어요. 리설주 동지도 옆에 있었죠. 저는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불렀습니다. 원수님이 저를 계속 쳐다보고 계셨어요. 눈을 떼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점점 긴장됐어요. 공연이 끝나고 누군가 들어와서 원수님께서 면담을 요청하셨다고 했어요. 저는 숨이 멎었습니다. 귀빈실로 갔어요. 김정은 원수님과 리설주 동지가 앉아 계셨습니다. 박영희 동무 수고 많았어요. 노래 정말 잘해요. 저는 황송하다고 대답했습니다. 원수님이 차를 권하셨어요. 저는 차를 받았는데 손이 떨려서 잔이 덜컹거렸습니다. 동무는 결혼했어요? 그렇습니다, 원수님. 남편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건설회사 지배인입니다, 원수님. 침묵이 흘렀습니다. 리설주 동지는 아무 말 없이 저를 차갑게 쳐다보고 계셨어요. 원수님이 몸을 앞으로 기울이시며 손이 제 쪽으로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점점 가까워지더니 제 손등 쪽으로 다가왔고 거의 닿을 듯 말 듯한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손을 뒤로 빼버렸어요. 원수님이 멈추셨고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고 리설주 동지는 하얗게 굳은 얼굴로 저를 쳐다보고 계셨어요. 원수님이 뒤로 물러 앉으시며 말씀하셨어요. 다음 공연도 기대하겠어요. 저는 황송하다고 대답하고 나왔습니다. 복도로 나와 벽에 기대 주저앉았어요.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이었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말했어요.
여보, 리설주 동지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오늘 밤 열한 시에 만나고 싶대요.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왜요? 중요한 얘기가 있대요. 당신한테만 할 수 있는 얘기래요. 밤 열한 시 남편이 나갔습니다. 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소식이 없었어요. 새벽 한 시가 됐을 때 현관문이 열리며 남편이 들어왔는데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여보, 리설주 동지가 당신을 만나고 싶대요. 지금 당장이요. 저는 창문으로 밖을 봤습니다. 검은 세단이 한 대 서 있었어요. 저는 차에 탔고 차가 천천히 출발했습니다. 십 분쯤 지났을 때 차가 멈췄어요. 보위부 건물 뒤쪽 가로등 하나 없는 어두운 골목이었습니다. 리설주 동지가 서류 봉투를 꺼내며 말씀하셨어요. 이거 보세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받았습니다. 보위부 신상조사 보고서였어요. 박영희 동무, 아니 리은희 동무. 본명이 리은이죠? 리은이라는 이름을 듣는 순간 제 손이 멈췄습니다. 그건 제 고아원 시절 이름이었거든요. 다 봐요. 다 나와 있어요. 저는 서류를 읽기 시작했어요. 성명 리은이 박영희로 개명, 생년월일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십오일, 출생지 함경북도 청진시. 부친 리철수 천구백구십사 년 처형 원수님 초상화 관리 소홀. 모친 김영숙 천구백구십사 년 극단적 선택. 언니 리설주 천구백팔십구 년 평양으로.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언니라고요? 리설주 동지가 또 다른 서류를 꺼냈는데 오래된 흑백 사진이었어요. 두 명의 아이가 찍혀 있었습니다. 이게 우리예요. 사진 속 큰 아이는 열 살쯤, 작은 아이는 다섯 살쯤 되어 보였고 두 아이가 손을 잡고 서 있었어요. 작은 아이의 손에 뭔가 반짝이는 은반지가 보였습니다. 제 손을 보니 지금도 끼고 있는 바로 그 은반지가 거기 있었어요. 우리 아버지는 김일성 주석님 초상화를 관리하는 일을 했어요. 천구백구십사 년 주석님이 돌아가셨을 때 아버지가 초상화를 제때 바꾸지 못했대요. 그래서 처형됐죠. 엄마는 충격을 받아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요. 저는 눈물이 흐르는 걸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그때 열 살이었고 당신은 다섯 살이었죠. 왜 우리는 헤어진 거예요? 나는 평양에 있는 친척 집으로 보내졌어요. 당신은 고아원으로 갔고요. 반역자 가족이라는 이유로 우리를 떼어놨대요. 오월에 연습실에서 당신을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엄마 얼굴이었거든요. 삼십 년 만이에요. 삼십 년 만에 당신을 찾았어요. 언니. 저는 처음으로 그렇게 불렀습니다. 우리는 차 안에서 한참을 울었어요. 한참 후에 언니가 말했어요. 은희야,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원수님이 당신을 좋아해요. 김미선 동무 기억하죠? 그 사람도 원수님이 좋아했어요. 그래서 내가 보위부에 신고했어요. 저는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미안해요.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그런데 신상조사 보고서를 받아보고 깜짝 놀랐어요. 당신이 리은이라는 걸 알았거든요. 삼십 년 만에 찾은 동생을 어떻게 죽여요? 하지만 은희야, 당신은 위험해요.
탈북해야 해요. 시월 십팔 일 남편분 러시아 출장 날짜 맞죠? 그날 신의주를 통해서 나가세요. 언니가 서류를 하나 더 꺼냈어요. 모란봉악단 출장증이었습니다. 신의주 공연 명목이에요. 시월 십칠 일부터 이십 일까지 이걸 가지고 가세요. 브로커도 연결해뒀어요. 언니가 메모지를 건넸습니다. 돈은 어떻게 구해요? 집 파세요. 지금 당장이요. 창광거리 아파트면 이만 달러는 받을 거예요. 언니는요? 언니도 같이 가요. 언니가 고개를 저었어요. 나는 못 가요. 나까지 사라지면 당신 탈북이 들통나요. 괜찮아요. 나는 여기 남을 거예요. 대신 당신은 살아야 해요. 언니가 반지를 꺼냈어요. 제가 끼고 있는 것과 똑같은 은반지였습니다. 안쪽에는 자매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었어요. 엄마가 우리 둘한테 하나씩 주신 거야. 자매니까 떨어져도 잊지 말라고. 집으로 돌아와 남편한테 모든 걸 다 말했어요. 리설주 동지가 제 동생이라는 것, 삼십 년 만에 만났다는 것, 탈북 계획을 세워줬다는 것. 남편도 충격적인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여보, 사실 수진이가 유학이 아니었어요. 작년 시월에 탈북했어요. 지금 한국에 있어요. 저는 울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왜 저한테 말 안 했어요? 위험했어요. 당신이 모르는 게 안전했어요. 브로커를 통해 베트남을 거쳐 태국으로 가서 한국 대사관에 신청했어요. 작년 십이월에 한국에 도착했대요. 다음 날부터 우리는 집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 시세가 이만 이천 달러였고 일주일 만에 팔렸어요. 돈을 받아서 숨겼습니다. 시월 십팔 일까지 한 달이 남았어요. 구월이 지나고 시월이 왔습니다. 시월 십칠 일 저는 모란봉악단 출장증을 들고 신의주로 향했고 남편도 같은 날 러시아 출장을 떠났어요. 신의주 호텔에서 하룻밤을 보냈는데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시월 십팔 일 밤 열한 시 신의주역 뒤쪽 골목에 도착했어요. 남편이 이미 와 있었습니다. 삼십 분을 기다렸는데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열한 시 삼십 분이 됐을 때 누군가 나타났습니다. 사십 대쯤 되어 보이는 남자였어요. 박무개 씨? 그렇습니다. 돈 가져왔어요? 남편이 가방을 보여줬습니다. 이만 이천 달러 여기 다 있어요. 브로커가 돈을 세더니 갑자기 말을 바꿨어요. 가격이 올랐어요. 일 인당 오천 달러씩 더 주세요. 그건 말도 안 돼요. 남편이 화를 냈습니다. 약속이 바뀌었어요. 돈 못 주면 여기까지예요. 남편이 애원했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우리 딸이 한국에 있어요. 딸 보러 가야 해요. 딸 보는 건 좋은데 돈이 있어야죠. 브로커가 돌아서려고 했어요. 잠깐만요. 저는 목에 걸었던 목걸이를 풀었습니다. 동생이 준 은반지가 달려 있었어요. 이거 드릴게요.
은반지예요. 값이 좀 나갈 거예요. 브로커가 코웃음 쳤습니다. 이런 걸로는 안 돼요. 그는 그렇게 말하고 골목을 빠져나갔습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어요. 한참 후 남편이 말했습니다. 여보, 직접 건너요. 두만강만 건너면 되잖아요. 하지만 그건 너무 위험해요. 그래도 여기 있으면 죽어요. 여보, 딸 보고 싶지 않아요? 우리는 일어나서 두만강 쪽으로 걸었어요. 한 시간쯤 걸려서 강가에 도착했습니다. 물소리가 들렸어요. 우리는 옷을 다 입은 채로 강에 들어갔습니다. 물이 정말 차가웠어요. 발목, 무릎, 허리까지 물이 차올랐습니다. 중간쯤 왔을 때 갑자기 불빛이 보였어요. 순찰대였습니다. 여보, 엎드려요. 우리는 물속에 엎드렸어요. 코까지 물이 찼습니다. 숨을 참아야 했어요. 저는 눈을 감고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엄마, 동생아, 수진아, 살려주세요. 일 분, 이 분, 삼 분이 지났습니다. 숨이 막혔어요. 하지만 참아야 했습니다. 불빛이 천천히 지나갔어요. 순찰대가 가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제 손을 잡으며 속삭였어요. 이제 가요. 우리는 천천히 일어나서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강을 건넜어요. 물에서 나왔을 때 온몸이 떨렸습니다. 여보, 우리 건넜어요. 중국이에요. 여기가 중국이에요. 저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남편이 저를 안았어요. 우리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새벽 두 시쯤 됐을 때 마을이 보였어요. 조선족 마을인 것 같았습니다. 한글 간판이 보였거든요. 우리는 한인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동생이 말했던 김 목사님이 계신 곳이었어요. 교회 문을 두드렸습니다. 한참 후에 불이 켜지더니 오십 대쯤 되어 보이는 남자가 나왔어요. 누구세요? 탈북자입니다. 도와주세요. 김 목사님이 우리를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따뜻한 물과 옷을 주셨어요. 일단 여기서 좀 쉬세요. 한국 가는 루트를 알아볼게요. 요즘은 태국을 경유하는 게 제일 안전해요. 베트남을 거쳐서 태국 방콕으로 가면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걸려요. 이, 삼 개월은 중국에 숨어 있어야 해요. 김 목사님이 조선족 여성 한 분을 소개해 주셨어요. 리순옥이라는 사십 대 여성이었습니다. 순옥 씨 집 지하실에서 지내세요. 안전해요. 우리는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어두컴컴했지만 이불과 베개가 있었어요. 며칠이 지났습니다. 리순옥이 하루 세 번 밥을 갖다 줬어요. 일주일쯤 지났을 때 리순옥이 이상한 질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북에서 어디 사셨어요? 평양이요. 평양 어디요? 창광거리요. 남편분은 뭐 하셨어요? 건설회사 지배인이에요. 리순옥이 계속 질문했어요. 언제 탈북했는지, 어떻게 왔는지, 돈은 얼마나 있는지. 저는 점점 불편해졌습니다. 이 주쯤 지났을 때였어요.
어느 날 밤 화장실을 가려고 지하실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조용히 문을 열고 복도로 나왔어요. 그런데 리순옥방에서 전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네, 맞아요. 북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평양 창광거리 출신이래요. 남편이 건설회사 지배인이래요. 간부급이에요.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일 인당 만 위안 주신다고요? 좋아요. 내일 오후에 오세요. 저는 급히 지하실로 내려갔어요. 남편을 깨웠습니다. 여보, 일어나세요. 리순옥이 전화했어요. 우리 팔아넘기려고 해요. 내일 오후에 누가 온대요. 공안이겠네요. 우리는 짐을 챙기기 시작했어요. 새벽 두 시였습니다. 조용히 지하실을 나와서 집 밖으로 나갔어요. 어두운 길을 걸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어요. 그냥 계속 걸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쯤 됐을 때 또 다른 한인 교회를 발견했습니다. 문을 두드렸어요. 젊은 목사님이 나왔습니다. 도와주세요. 탈북자인데 위험해요. 목사님이 우리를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어요. 저는 리순옥 얘기를 했습니다. 리순옥은 위험한 사람이에요. 탈북자들 여러 명 팔아넘겼어요. 잘 도망쳤네요. 제가 태국 갈 수 있는 루트 알아볼게요. 이 주가 지났습니다. 목사님이 브로커를 연결해 주셨어요. 이번엔 믿을 만한 사람이래요. 이만 달러예요. 베트남 경유해서 태국 방콕까지 가요. 우리는 돈을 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말 우리는 베트남으로 향했어요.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고 또 버스를 탔습니다. 삼 주가 걸렸어요. 이월 중순에 태국 방콕에 도착했습니다. 브로커가 한국 대사관 주소를 알려줬어요. 우리는 한국 대사관으로 갔습니다. 문을 두드리며 말했어요. 탈북자입니다. 한국 가고 싶어요. 직원분이 우리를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서류를 작성했어요. 허가까지 삼 주 정도 걸려요. 우리는 방콕의 작은 여관에서 기다렸습니다. 삼 주가 지났어요. 대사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허가됐어요. 다음 주 화요일 인천행 비행기 타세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칠일 아침 우리는 방콕 공항으로 향했어요. 인천행 비행기는 오전 열 시 출발이었습니다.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좌석에 앉으니 눈물이 났어요. 여보, 우리 해냈어요. 그러게요. 정말 해냈어요. 여섯 시간 후에 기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잠시 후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겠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했어요. 문이 열렸습니다. 저는 천천히 비행기에서 내렸어요. 인천공항이었습니다. 한국 땅이었어요. 입국 심사를 받았습니다. 직원분이 우리 서류를 보더니 말했어요. 탈북자시군요. 수고하셨어요. 환영합니다. 하나원 직원분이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거기서 삼 개월 교육 받으시면 돼요. 하나원에 도착했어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직원분이 저를 불렀습니다. 박영희 씨, 가족면회 신청이 들어왔어요. 가족이요?
따님이요. 이름이 강수진이라고 하는데 맞나요? 저는 눈물이 터졌습니다. 우리 딸이요. 네. 내일 오후 두 시에 면회 가능해요. 다음날 오후 두 시 면회실로 갔습니다. 문이 열렸어요. 딸이 서 있었습니다. 키가 컸어요. 얼굴도 좀 여위었지만 건강해 보였습니다. 엄마, 아빠. 저는 딸에게 달려가 안았습니다. 수진아, 우리 딸아. 남편도 딸을 안았어요. 우리는 셋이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엄마, 보고 싶었어요. 엄마도 보고 싶었어. 정말 보고 싶었어. 딸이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제가 집 구했어요. 경기도의 투룸이에요. 하나원 끝나면 거기서 살아요. 내가 어떻게 집을 구했어? 제가 아르바이트 했어요. 돈 좀 모았어요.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드디어 하나원을 수료했어요. 딸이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엄마, 아빠, 집으로 가요. 경기도 아파트였습니다. 딸이 열쇠로 문을 열었어요. 여기에요. 우리 집이에요. 그날 저녁 딸이 말했어요. 엄마, 삼겹살 먹으러 가요. 우리는 근처 고깃집에 갔습니다. 삼겹살을 시켰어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저는 울면서 고기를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서 눈물이 다 나오네. 지금 저는 경기도 음악학원에서 성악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남편도 건설회사에 취직했어요. 자유롭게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에 두고 온 동생 설주가 보고 싶습니다. 언젠가 통일이 되면 제일 먼저 평양에 가서 동생을 안아줄 거예요. 은반지도 돌려줄게요. 청진에 있는 부모님 묘소도 함께 찾아갈 거예요. 그날을 꿈꿉니다. 통일을, 자유를, 평화를.